하나님 아버지, 귀한 아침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살아갈 기회를 주셨사오니 먼저 주님 말씀 들으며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하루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먼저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은밀한 것 내게 있을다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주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유대나 사마리아 지방 사람들은 정오에 우물가를 찾지 않습니다. 낮에는 햇볕이 뜨겁기 때문에 주로 아침 일찍 동틀 무렵과 해질녘에 되면 우물가로 가서 물을 사용하는 데 필요한 모든 일들을 합니다. 예수님은 목이 말라서 정오에 우물가를 찾으셨는데 일부러 사람을 피해서 그 시간대에 우물가로 나온 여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청했고 여인은 예수님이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사마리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십 절에 나옵니다. 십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내게 생수를 주었으리라. 여인에게 이 말은 참 어이없게 들립니다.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하면서 이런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을 달라는 사람이 무슨 물을 줄 수 있겠습니까? 십일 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라고 대답합니다. 당신은 나에게 물을 줄 수 없지 않습니까? 라는 말입니다. 보이는 그대로는 여인의 판단이 맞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을 보십시오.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이까? 라고 말합니다. 원래 대화는 십일 절에서 끝나야지요. 물을 달라는 사람이 물을 주겠다 이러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러고 그냥 끝내야 되는데 여인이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큽니까? 라는 말을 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뭔가 약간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죠.
이 말을 하게 된 이유는 여인의 목마름 때문입니다. 목마르지 않은 인생이면 이런 식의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 여인의 상태는 아직 믿음을 말할 단계는 아닙니다. 그러나 너무 목마른 인생이기 때문에 작은 단서 하나도 놓치기 싫었던 것입니다. 주님과의 만남은 믿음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다. 갈급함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신앙생활이 본격적인 궤도에 올라섰던 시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놀랍도록 확실히 믿어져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 다 자기 인생에 별 무리가 없다고 생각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다가오는 갈급함이나 그런 궁금증으로부터 신앙생활은 비로소 시작이 되고 그때는 아직 믿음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때 그런 것들이 믿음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 여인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것이 온전한 상태도 아니지 않습니까? 언제나 하나님과의 만남은 갈급함으로 시작됩니다. 내 인생이 너무 목마르기 때문에 이대로는 그냥 버틸 수 없기 때문에 의지할 대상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시작하는 것이죠. 믿음이 생기면 주님을 마주하겠습니다 라는 말은 아주 교만한 것이고 현실성도 없습니다. 그 전에 주님과 대면하여야 믿음을 가지고 비로소 주님을 마주할 수 있게 됩니다. 믿음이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경험하게 하시면 그때부터 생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반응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경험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되리라입니다. 이제부터 이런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아직 실체를 경험하지 못했지만 여인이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여인은 대답을 합니다. 본문 바로 뒤에 십오 절을 보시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여인은 마실 물을 생각하는 거죠. 우물을 보면서 이렇게 반응한 것은 당연한데요. 그런데 여인이 굳이 물 기르러 오지 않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물 길러 오는 것이 굉장히 여인은 불편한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그냥 목마르지 않게라는 표현만 사용하지 않고 물 기르러 오지 않게라는 표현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제가 이 말을 하냐 하면 여인은 사람이 없는 시간에 물을 길러오는 그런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삶이 너무 힘겹고 고달프면 사람을 대하는 것 자체가 다 싫어집니다. 제가 그저껜가 그 최홍만이라는 그 아주 키가 크고 씨름하던 사람 알지요. 그 사람이 잠깐 나오는 걸 봤는데 사람 자체를 대하지 않고 그렇게 은둔하면서 몇 년째 살아가고 마스크를 한 번도 안 벗는다고 하는데 시선 처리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식당에서 그 직원이 접시 하나 가지고 오는데도 깜짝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인간이 스스로의 삶을 고통스럽게 여기게 되면 그렇게 돼버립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들이 이 여인에게도 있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이 딱 이 말씀을 하십니다. 남편을 불러와라. 느닷없이 왜 남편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여인이 함께 사는 남자가 있지만 남편은 없다라고 하니까 예수께서 내 말이 옳도다라고 합니다. 아, 너 거짓말 안 하는구나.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지만 지금은 없다. 다섯 번이나 결혼을 했지만 그 결혼을 모두 실패하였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생한다는 이 말이 유효해지는 것입니다. 십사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목마른 사람은 여인처럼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면 됩니다. 어제 저녁에도 말씀드렸지만 인생은 고통이다. 이 말 누구도 부인할 수 없지 않습니까? 성경을 읽는 우리는 이 말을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인생은 목마름 그 자체이다. 목마르지 않은 인생은 없습니다. 어떤 인생도 사실 주님 앞에 서 있으면 그 목마름이 경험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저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갈 뿐이죠. 이 여인의 처지와 이 땅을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의 처지가 다르다고 생각하십니까? 여인은 결혼에 다섯 번이나 실패했기 때문에 정말 목마른 인생이고 다른 사람들은 이 정도까지는 안 가봤기 때문에 목마르지 않은 인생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날마다 자기의 한계를 경험하고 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인생 앞에 다가오는 변수들을 대처할 능력이 기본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인생은 목마름 그 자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하고 주님으로부터 이 목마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영생수를 공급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기도하며 신앙으로 살아오는 이유도 이와 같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도하며 신앙으로 살아가야 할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자리를 통하여 날마다 목마름을 해결받으며 영생하는 물을 마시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곁에 있는 사람들이 그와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이 있음을 봅니다. 주님이 영생수를 말씀하시고 그것에 대하여 갈급함을 느껴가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과의 대면함을 통하여 먼저 우리 안에 목마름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 사모하고 갈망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룰 수 있는 어떤 것으로도 우리 삶의 그 무엇도 채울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채워지게 하시고 주님과의 대면함을 통하여 삶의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의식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모든 답들이 주님을 통하여 얻어짐을 잊지 않고 주님께 묻고 들으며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